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은나무 정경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시간에는 석화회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손님께서 원분에 이 석화회 아웃풋을 주고 가셨는데 저도 좀 난감하네요. 어떻게 만들지 한번 고민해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석화회를 판매하고 할 때는 인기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굉장히 석화회가 인기가 많은가 봅니다. 손님께서 인기가 많다고 하면서 가져오셨는데요. 어, 이 석화의 특징을 좀 말씀드려보면 이 나무는 가지 끝 또는 수간부 힘이 몰리는 쪽에 이게 뭉치거든요. 이게 많이 덩어리져 가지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좀 우리가 분해서 분재로서 감상을 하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좀 다 풀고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지 않으면은 나무들이 좀 세월이 지나면 굉장히 미워집니다. 보기 싫어지거든요. 어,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위에 보면 많이 뭉쳐 있죠. 예, 여기서 이제 한두 개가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오는 것들이 가지가 되고 그 뭉쳐 있는 부분들은 도태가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필요 없는 그런 잎들이 붙어서 어, 다른 나무들 가지들이 자라는데 우리가 분재수로서 감상할 때에는 그 가지들을 자라는데 저해 요소가 되거든요. 그리고 보기도 싫고, 그래서 이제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다 제거를 해야 되겠죠. 어, 그러지 않으면은 뭐 삼 년 이상 한 사, 오 년 지나면은 안에 이제 햇빛을 못 보는 쪽이 갈색으로 예, 다 죽어가지고 굉장히 보기 싫어집니다. 나무한테도 굉장히 좋지가 않거든요. 이제 잎을 딸 때에는 이 석화회가 원래 양면으로 나기도 하지만 사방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커지다 보면 뭉치는 경우가 되는데, 지금 제가 가지를 만지고 있는데요. 이 가지를 우리 보통 보면 분재는 하지 다 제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하지는 밑에 쪽을 보고 있는 잎은 다 긁어 없애고, 또 상지 위에 위에 잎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옆으로 이제 남겨주죠. 남겨주는데 이걸 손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꼬부리면서 보면은 이제 밑면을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가위를 가지고 약간 지그재그로 틈틈이 이렇게 좀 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친구들이 힘을 받아서 이제 가지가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석화에는 굉장히 잎이 그냥 전면으로 촘촘하게 다 박혀 있기 때문에 예, 틈을 좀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 지금 제가 핀셋으로 사이사이 이제 지금 가지를 유도를 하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석화에는 작업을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힘을 주면서 가지를 유도해내면서 만들어 가야 되겠죠. 그리고 줄기에서 가지가 출발하는 그런 부분에 잎들이 막 붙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깨끗이 정리해서 줄기와 가지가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제 머리 쪽에 많이 뭉쳐 있는 것을 제거를 하는데요. 보면은 살짝 벌려보면 작은 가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눈으로 지그재그로 가지를 좀 남길 것을 생각을 하면서 제거를 합니다. 이때 제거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껍질이 잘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그, 그리고 또 원하는 손으로 이렇게 막 급하게 하다 보면 원하는 가지가 툭툭 이렇게 손에 걸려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하지 상지는 그렇게 좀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손으로 그 줄기 남겨줄 그 가지 아래 위에 옆, 옆에 잎 말고 아래 위에 거는 제거를 해서 예, 공기 통풍도 잘 되고 햇빛이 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아무튼 석화회 같은 경우는 잎이 워낙 촘촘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좀 섬세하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줄기에 불필요한 가지와 잎을 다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은 나무 직간으로 이렇게 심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무들이 약간 조금씩 조금씩 다 굽어 있기 때문에 예, 가는 철사를 감아서 그 굽은 줄기를 좀 펴주려고 다 철사걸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무 모양을 잡을 때 이론은 그렇습니다. 모양목에 곡이 들어간 나무 있잖아요. 줄기에 라인이 들어가면은 가지도 라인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지금 그러면 지금 제가 만지는 이 곧은 나무 직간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줄기가 곧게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는데요. 어, 가지도 라인을 주기도 합니다. 예, 이 줄기가 곧아도 가지도 예, 라인을 주긴 하는데 보통 이제 이론은 가지가, 줄기가 곧으면 가지도 예, 곧게 나가는 거, 예, 그게 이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어, 가지도 곡을 좀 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냥 이 줄기에 따라 곧게 예, 그냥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제 시간이 세월이 지나면 이, 삼 년 지나면 가지들이 나와서 지금은 일자로 쭉 하나가 나와 있으니까 보기가 싫죠. 하지만 이, 삼 년, 삼, 사 년 지나면서 거기가 이제 가지가 삼각구도로 형성이 되면 지금하고는 또 모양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줄기에 따라서 곧게 가지를 뺐다는 거. 지금은 이제 나무 줄기들이 가지 배열이 하나 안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가 부족하니까 여럿이 모여서 모양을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공식대로 아니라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가지도 더 붙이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아무튼 이제 화분이 좀 크고 나무가 좀 작습니다. 화분이 좀 무겁거든요. 하지만 이제 앞으로 가지도 밥이 차고 또 키도 좀 키울 수 있고 이렇게 되다 보면 화분 무게하고 조금 더 맞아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는 화분이 큽니다. 다 잎을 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아홉 줄을 가지고 약간 오른쪽 쪽으로 좀 큰 나무를 심고 좀 나무를 모았고 좀 높게 하고 또 왼쪽으로 좀 낮게 하면서 작은 나무를 심어서 하나의 작은 숲을 연상하게끔 나름대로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나무를 만져주는 시기는 이제 뭐 시월에도 만진다고 하는데 시월보다는 이제 완전한 가을 접어들어서 십일월 달 십이, 일, 이, 삼, 삼월까지 이렇게 만져주면 참 좋거든요. 나무들이 이제 휴면에 들어갈 때, 휴면에 들어가 있을 때 만져주면 좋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하다 보면은 그렇게 잘 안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나무에 대해서 그렇게 지식이 많지 않으면 휴면기 하지 않고 이제 만지다 보면 나무들이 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그 시기에 만지지 않으면 아주 조심스럽게 나무를 만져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제 심고 난 다음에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핀셋으로 잘 이렇게 다져줘야 됩니다. 안에 이제 흙이 들어가지 않으면 공간이 생기겠죠. 그렇게 되면은 나무가 빨리 활착을 하지 못합니다. 네, 이제 이끼를 씌우는데요. 어, 아무렇게 씌우는 게 아니라 좀 생각을 하면서 이끼도 씌워야 되거든요. 저도 잘은 못하지만 그 자연에서 어떤 경우에 이끼가 끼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큰 바위에 밑쪽에 보면 해를 안 보는 쪽에 수분이 좀 많이 머무는 쪽에 이끼가 끼지 않습니까? 또 나무 줄기, 예, 그, 거기도 이제 밑에 이끼가 끼죠. 해를 보지 않는 쪽에 이렇게 이끼가 낍니다. 그런 것을 좀 생각하면서 이 화분에 좀 접목을 시켜야 되거든요. 예, 저도 잘은 못하지만 아무튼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끼를 씌워야 됩니다. 항상 제가 이끼 씌울 때는 한 두 가지 목적에서 씌운다고 했는데요. 하나는 지금 이제 분갈이하고 물이 너무 배수가 잘 되고 물이 또 위로 증발 잘 되기 때문에 어, 이 이끼를 씌움으로써 그 수분을 잡아주거든요. 우리 자칫 잘못하면 이런 나무들은 죽일 수 있습니다. 물이 너무 잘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끼를 덮어줌으로써 나무를 좀 더 스트레스를 많이 안 주면서 살릴 수 있고, 또 하나는 또 미관적으로 보기에 좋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끼를 씌웁니다. 이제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나무 줄기에 막가지가 한두 나무가 좀 있긴 있습니다. 너무 가지가 없어서 막가지 이제 약간 단차는 있긴 있는데, 예, 막가지가 이제 한두 개 있는 게 있고, 지금은 어, 그냥 일자로 줄기에서 가지가 쭉 나가서 보기는 싫은데요. 이걸 이제, 이제 이, 삼 년 만들면서 좀 각도도 변화를 주면서 밥을 좀 씌워가면은, 예, 이렇게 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제가 가지를 밑으로 쳐주면 나이 든 나무를 연출하는 거고, 나이, 이 가지를 위로 올리면 좀 젊은 나무를 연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젊은 나무로 이렇게 좀, 어, 줄기 따라서 쭉쭉 뻗게 가지를 일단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 숲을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